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아하, 뭐야. 이건 또 뭐야? 뭐 하는 거지? 오, 1업! 안 죽이길 잘했어. 난 평화주의라서 안 죽이기로 했는데. 이번엔 또 어디요? 맨날 여기서. 와, 탈출! 막. 하다가 막. 하다가 막 쫓겨나고. 아, 살려줘요. 하다가 아무도 없어가지고. Fuck that. 갇혔는데 왜 웃어, 임마. 헤헤, help me. 자, 내가 몸을 날려서 살렸어. 나헤, help me. 조갱이나 아시죠? 호! 아. <laughs> 뭐야? 언제 졌지? 아, 군바 이겼을 때 졌다고? 너의 남근을 빨아주겠다. 에이, 그러지 마세요. 왜? 좋잖아. 좋다니요. 전 남자라고요. 사장님은 남자라고요. 나도 남자고. 그러니까 그런 짓을 해도 정액이 안 나온다고요. 네가 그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냐?
1업이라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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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피었나? 1업이었나? 네, 연습을 좀 많이 해놨지. 눈뻥. 처음 했던 거보다 더 적게 얻었구먼. 이응. 사장님 나빠. 꽃. 구파. 처음부터 장난질입니까? 질. 아유. 어허. 리모컨. 아, 얘 무슨 요 주변에 그거 무슨 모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잡는다고. 1에 5. 자연은 알로에. 잠만요. 알로에 좀 처먹고. 뭐 시간 있다고? 아, 진짜네. 477초. 잠깐만요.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불편해. 랄랄랄랄라. 하야. 뭐요?
이딴 걸 여기다 숨겨놓다니. Fuck! Fuck! 정확해. 하하! 뚜, 뚜룰룰룰룰루 룰룰룰루. 뭐지? 돈이 재생되고 있는 건가? 는 뻥. 뒤져라. 하, 먹어다오. 저 흔들어, 흔들어, 흔들. 이렇게 하는 국어문. 국어문은 또 뭐야? 저 헬리콥터. 화질 좀 안 좋죠? 개 안 좋아. 그래? 그 말은 좀 심하지 않니? 우리 TV가 아무리 안 좋다고 해도 걔는 좀 너무한 거 아니니? 살려달라는. 우리 집 TV가 아무리 쓰레기라도 걔는 좀 너무한 거 아니니? 나 지금 뭔 개지랄이요? 룰루 호룰룰룰룰루 룰룰룰루. 햇바해. Fuck. 햇바해. Fuck. 살려주시라요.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? 최고기님이 사는 울산이죠. 저는 어디 사는지 알아요? 대한민국에. 당연한 거죠?
살려주시라이요. 신디요? 꼭 그렇게 해야겠으가요? 살려주시라이요. Help me! 난 살려줄 건디? 안 박사가 그러는데 당신은 죽는데요. 뭐라고요? 당신도 곧 죽을 거요. 아니, 안 박사가 그랬다니깐요. 왜 나보고 그러세요? 이리온, 잘했어요. 하, 저걸 먹어다오. 왜 저걸 못 먹음?
오늘 재밌게 놀았나?
네, 할아버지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아닌데.
네?
아닌데 조용히 해달라.
저 지금 이거 대한민국 전국에 나간단 말이에요. 눈뽕. 전국은 좀 아니고 그냥 보는 사람만 그냥 보는 거죠 뭐. 구독, 추천, 좋아요 눌러주시라요. 좋아요 누른 사람 내가 자주 쓰는 그 모자 공짜로 드릴게요. 진심 뻥 아님 뻥 아님 선수한 거림. 선수한 거야 나는. 난 선수한 거라는. 난 선수한 거야.